이 제품은 오토바이 헬멧, ATV 로드크로스 모토크로스 헬멧입니다. 이 헬멧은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모토크로스 스타일을 채택하고 있어요. 중량은 1.5kg으로 가벼운 편이며 내구성이 뛰어난 AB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성도 확보했습니다. 특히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에서 더욱 안심할 수 있습니다. 품질 인증도 받았으니 믿고 사용할 수 있겠죠? 사용자 리뷰를 살펴보면 가성비가 좋고 배송도 빠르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. 산에서의 오프로드 라이딩에 적합한 선택이라 생각되네요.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고양이 귀가 달린 풀페이스 오토바이 헬멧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헬멧은 DOT 승인으로 안전성을 보장하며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. 무게는 1.6kg으로 경량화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특히 통기성이 뛰어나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그리고 고양이 귀는 분리 가능해서 취향에 맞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재미도 있죠. 포장도 철저해서 배송 중 손상 걱정 없이 안전하게 도착합니다. 여자친구나 아내에게 선물하기에도 좋은 아이템입니다. 멋진 외관과 품질을 동시에 갖춘 이 헬멧 추천드립니다. DOT Uchoose 풀페이스 헬멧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헬멧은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누구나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특히 AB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성과 내구성이 뛰어나며 품질 인증도 완료된 믿음직한 아이템입니다. 디자인 또한 굵은 활자 스타일로 세련되면서도 눈에 띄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렌즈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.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? 포장 상태가 약간 아쉬웠지만 제품 자체의 퀄리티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헬멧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